가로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허.
아, 저 아주 위험한데.
기상 여건도 안 좋고 뒤에 차들도 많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냥 가시죠.
이거는 엄연한 위협 운전이죠.
그럼요, 네. 그런데 제보자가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자 그 뒤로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가버립니다. 이거 도로 위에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그럼요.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차량으로 진로를 방해하며 위협을 주게 될 경우 이건 차량을 무기로 협박을 하는 행동과 같다는 점 명심하십시오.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이 차로에 있는 트럭을 주목해 주십시오. 문제없이 잘 주행하고 있는 것 같던 그 순간, 어어어,
아이고.
어허허.
어이구, 아하, 갑자기 일 차로로 넘어왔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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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갑자기 앞차가 급정거를 하면서 그 뒤에 있던 트럭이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하고 급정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옆 차선을 추월을 한 거죠.
피하려다가 그랬나요? 그렇죠.
음.
안전거리 급하다고 빨리 가면 결국 이런 사고가 발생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안전거리 미확보였군요. 사고가 난 차량은 안전거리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앞차와의 간격이 매우 좁았습니다.
예.
자주 듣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안전거리 확보. 어떤 사고로 이어지고 또 왜 운전자들이 지켜야 하는 걸까요? 대부분의 안전거리 미확보 사고는 갑자기 정체되는 길에서 앞차가 급제동을 해서 추돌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하.
자, 그렇다면 안전거리라는 것은 어떤 거리를 의미하는 걸까요?
아이고.
안전거리 확보 의무라는 것은 내 앞에 가는 차, 내 앞에 가는 차라는 것은 나랑 같은 차로를 말합니다. 나랑 같은 차로 내 앞에 가는 차가 만약에 갑자기 멈추더라도 내가 그 차랑 부딪히지 않고 뒤따라 멈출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거리를 확보하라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 그런데 안전거리 미확보 사고에서 눈에 띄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연쇄적으로 추돌하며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것인데요. 여러 대의 차량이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인명피해는 물론 이 차 사고로도 이어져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지름길이 되기도 합니다.
아하.
그렇다면 안전거리 미확보로 일어난 사고, 이건 무조건 뒷차량의 과실일까요?
아이고.
앞뒤 가던 차가 뒤에서 앞차를 들이받으면 뒷차의 백 퍼센트 잘못으로 받습니다.
예.
경우에 따라서는 앞차가 정당한 사유 없이 급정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는 뒷차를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급제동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앞차가 이유 없이 급제동했을 때는 앞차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안전거리 확보하지 못한 차가 더 많이 잘못한 거고요. 그럴 때 일반적으로 갑자기 멈춘 차, 일부러 멈춘 차 이십, 뒷차 팔십, 또는 경우에 따라서 너무나 갑자기 급제동했을 때는 앞차 삼십, 뒤차 칠십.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앞차가 어떠한 상황에서 급제동을 하더라도 멈출 수 있는 충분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아, 특히 빗길이나 눈길과 같은 열악한 날씨에 이런 사고가 많다고 하니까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
앞차와의 안전거리는 자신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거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엔 제동거리가 더욱 길어지기 때문에 안전거리를 평소보다 많이 확보해야 하는데요. 오늘 출근길부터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앞차와의 안전거리 꼭 확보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이 안전거리만 확보해도 교통사고의 팔십 퍼센트가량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그래요. 어, 그만큼 안전거리 미확보가 교통사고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오늘부터라도 지킬 건 꼭 지켜왔던 초보 운전 시절로 돌아가서 앞차와의 안전거리 꼭 지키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이 스마트폰 사용자 수가 삼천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됐죠. 그만큼 개인정보도 많이 들었는데, 자, 그런데 우리가 안 쓰는 스마트폰 팔거나 남에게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때 아, 우리의 정보가 단 오 분 만에 복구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어, 그래요?
예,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 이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리고요. 먼저 아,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급속히 퍼지고 있는 괴담에 대해서 취재를 해봤습니다. 문제는 자, 이런 괴담들을 어, 진위 여부 파악을 하지 않고 진실처럼 믿게 된다는 것인데 이때 제이, 제삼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현장 직접 취재해봤습니다.
쓰레기부터 시작해서 뭐 분리수거도 안, 안 된다부터 시작해서 손목이라도 끄어야 되는지, 그것도 아니면 정말 목이라도 매야 되는 건지, 정말 정말 죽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 심장 들었을 때는 뭐 가슴 터져 나가지. 너무 억울하잖아.
얼마 전 생후 육 개월 된 아이가 뇌출혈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그런데 인터넷에 올라온 한 건의 글을 보면 아이의 가족들을 가해자로 지목하고 있었는데요. 지난 오월 취재 결과 어린이집에 맡겨진 뒤 뇌사 상태로 빠진 것이